내가 탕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탕자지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관계없이 살았던 나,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에 아버지의 품 안에 안겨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가, 내가 탕자가 아닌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근데 이 아버지는, 하나님은 이 두 사람 모두 잔치에 초대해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그냥 너무 황송한 마음으로, 너무 죄송한 마음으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잔치에 들어가요. 그런데 이 맏아들은 잔치에 참여하는 걸 거부해요. 저 동생놈하고 난 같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아버지 마음을 이해 못하겠다는 거예요. 나 잔치에 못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둘째 아들은 잔치에 들어가는데 큰아들은 거부해요. 잔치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아버지는 계속 설득하지요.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도전과 메시지가 있잖아요. 나는, 여러분은 맏아들인가 작은아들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가, 아니면 내 주장을 하고 아버지 나도 이럴 권리가 있지 않나요? 그러면서 목소리를 높이면서 하나님과의 점점 아버지와 거리가 멀어지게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가. 주신 이 도전이 우리에게 굉장히 큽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증가교회 성도님들에게 신앙의 도전이 되고 우리의 신앙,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초심, 처음의 신앙, 첫사랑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